기도의 능력을 더 믿고 삽니다. 에스더는 왕후입니다. 권세 있습니다. 능력 있습니다. 모르드개는 지금 왕후의, 에스더 그 왕후의 권세, 그 능력을 가지고 왕 앞에 나가서 이 민족을 좀 살려달라고 구하기를 원했던 겁니다. 만약 에스더에게 왕후라고 하는 이런 권세가 없었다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렇게 부탁 안 합니다. 왕후입니다. 힘이 있습니다. 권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에스더는 자기가 왕후라고 하는 그 권세보다 힘보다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, 그걸 더 믿은 겁니다. 오늘 많은 사람들은 나는 백이 없어서, 나는 돈이 없어서, 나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, 나는 무슨 일을 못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기도의 능력을 에스더는 더 믿었어요. 이와 같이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은 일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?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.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나를 위하여 삼 일 동안 기도해 주세요.